안녕하세요 여러분. 협상의 기술 어떻게 보셨어요? 진짜 하태수 너무 야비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윤주노가 차차게임즈를 살 걸 알고 중간에서 사무엘과 짜고 장난을 쳐서 회사 돈을 꿀꺽 하려던 거잖아요. 세상 물정에 어두운 차오지는 그런 하태수의 농간에 놀아난 거고요. 윤주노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냐고요. 진짜 보면 볼수록 윤주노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M&A라는 게 단지 돈으로 상대방을 죽이는 게 아니라 모두가 살 수 있는 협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차차게임즈의 지분을 49%만 산 거죠. 그리고 그의 이런 인간미를 송재식이 눈치를 챘네요. 한편 이제야 한숨 돌리나 했더니 엔딩에서 주가가 11,000원으로 하락했고 예고편을 보니 주가가 99,000원까지 떨어지고 말았어요. 이렇게 되면 산인은 부도가 나면서 사무엘이 경영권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려요. 물론 주가가 떨어졌다고 바로 사무엘이 경영권을 뺏는 건 아닌가 봐요. 약 4주간의 조정 기간이 있고 산인은 4주 안에 주가를 다시 방어하면 일단 한 고비는 넘기는 것 같은데요. 예고편을 보니 레저사업본부장이자 산인호텔앤 리조트 대표인 오치영이 회장실로 불려가고 송재식은 윈드 때문에 산인이 망한다는 말을 하네요. 그러면서 왜 진작 상장을 하지 않았는지 한탄을 했어요. 아마도 성인용 자전거 시장에서 산인이 만들고 있는 윈드 모델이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나 봐요. 그런데 예고편에서 윤주노는 다름 아닌 윈드를 상장해서 위기를 벗어나려는 것 같아 보여요. 저번에 7조 원을 마련할 때도 하태수는 산인의 주요 성장 동력인 건설을 빼고 나머지를 다 매각해야 한다고 주장할 때 윤주노는 반대로 했잖아요. 왠지 이번에도 윤주노는 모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로 판을 뒤집으려는 것 같아요. 한편 야비한 하태수는 윈드를 담당하고 있는 레저사업본부장인 오치영의 어깨를 툭 치면서 너희가 상장하면 뭐 주가를 올릴 수 있어? 이제 와서 너희가 뭘 할 수 있는데 하는 식의 태도를 보였고 하태수 라인인 최동규는 폭탄 돌리기라고까지 표현했어요. 사실 최동규는 산인 기획 대표 자리에 있지만 그 자리까지 아랫사람의 공을 가로채서 온 인물이거든요. 한마디로 하태수 라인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태수처럼 야비한 사람들이에요. 한편 윤주노는 회사를 살리기 위해 윈즈의 실무진들을 만나면서 윈드A를 400만원 선으로 만들어서 시장 반응을 높이고 또 그때 상장을 해서 산인의 주가를 방어하려는 것 같은데 문제는 제품력인데 예고편에 잠깐 비췄지만 성인 자전거의 세계에서 가장 좋은 소재가 카본이잖아요. 아마도 윤주노는 카본으로 만들어서 가격을 400만원 선에 맞추려는 것 같아요. 문제는 카본 자전거의 시장선은 500만원 선이거든요. 한마디로 윈즈A는 시장의 가격선을 무시하고 완전 좋은 제품력을 값싸게 팔겠다는 전략인 거죠. 게다가 그걸 4주 안에 성공시켜야만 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윤주노 팀은 일본까지 건너가서 협상을 해보려고 한 건데 일단 첫 번째 협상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우순영이 안일한 태도를 보이는 최진수에게 우리에게 다음이 어디 있냐고 소리를 치는 거 보면 상황이 확실히 좋지 않은 것 같죠. 그런데 리뷰 언니는 산인이 여기까지 크는데 하태수처럼 야비하고 얍삽한 놈도 있겠지만 묵묵하게 자기 자리를 지켜서 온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대표적인 인물이 오치영이에요. 오치영은 성실함으로 그 자리까지 갔거든요. 물론 정치력은 좀 떨어지지만요. 아마도 윈드를 누구보다 잘 아는 오치영이 직접 일본으로 건너가서 윤주노의 협상 과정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주지 않을까요? 아무리 윤주노가 협상 전문가라고 해도 자전거 분야에서까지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오치영에게 자전거는 자기 분야인 거죠. 오치영은 타고난 성실함으로 윤주노가 하려는 400만 원 선의 카본 자전거를 만드는데 성공할 뿐 아니라 상장도 성공적으로 만들어 산인의 주가를 방어할 것만 같네요. 그리고 이번 일로 송재식은 회사가 나아갈 방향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또 굳세게 밀어붙이는 윤주노에게 회사를 맡기고 싶어질 것 같아요. 지금 하태수가 저렇게 송재식 주변에서 비위를 맞추는 건 회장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서잖아요. 이참에 송재식이 하태수 같이 얍삽한 놈을 정리하고 우직하게 산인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로 대표 자리를 채울 뿐 아니라 또 윤주노 같이 유능한 인물을 대표로 앉혀서 산인을 이끌어 가게 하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안 될까요?